네, 하장루프 사 일차 아침에 출발했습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이에요. 하장으로 넘어가서 이제 하노이로 가면 끝입니다. 어, 오늘 주행거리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한 두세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오늘도 안전하게 천천히 풍경을 즐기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우리가 묵은 숙소가 두지아예요. 두지아. 동네 이름이 두지아래요. 두지아. 되게 조용하고 괜찮았어요. 그런데 물가들이 조금 비싸기는 했어요. 아까 출발하기 전에 조금 더웠는데 출발하니까 그나마 조금 시원해졌습니다. 산 보이시나요? 저 산을 넘어서 하장으로 갈 것 같아요. 안전하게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또 흙밭이네 또. 아, 광활한 풍경 멋지네요. 멋져. 소, 물소들이 뛰놀고 있고 물소들과 함께 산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산을 넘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죽기 전에 꼭 한 번은 진짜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스위스도 가봤고 다 가봤는데 여기 또 여기 나름대로의 또 그런 게 있네요. 다만 노면이 조금 안 좋아요. 지금 한창 공사 중이어가지고 노면이 안 좋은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미끄러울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약간 습하기도 하고 아침이라 여기 바닥이 마르기 전까지는 습해서 미끄러울 것 같긴 합니다. 지금 이제 서서히 내려가고 있어요. 완전 비포장도로로 지금 한 삼십 분째 가고 있어요. 와, 허리도 아프고 이건 뭐, 아, 공사 한 오 년 뒤에나 오면 공사가 어느 정도 다 마무리돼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장난 아닙니다. 도로공사를 엄청 하고 있어요. 여기를 엄청 띄우려나 봐요, 베트남에서. 여기 하장 루프를. 여기 하장 루프 돌아다니면서 한국 분들을 한 번도 못 봤어요. 동반해서 부부 두 분 한 번 딱 보고 지금까지 여기서 한국 분 한 명도 못 봤거든요. 거의 뭐 외국인들, 거의 구십구 퍼센트 외국인들이에요. 저희도 이거 하장 루프 타는 사람들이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정말 몇 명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 길이 이러니 나이 먹고 누가 오겠어요, 여기를. 여기는 쉽게 올 수 없는 곳. 아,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여기 쉽게 올 수 없는 곳. 길만 좋으면 괜찮은데, 그 이탈리아나 그런 데처럼 길만 좋으면 뭐 바이크 타고 돌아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길이 으, 으, 허리도 뽀사질 것 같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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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닙니다, 진짜. 중간중간 길을 너무 많이 만들고 있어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돼요. 진짜 조심. 와, 돌길이에요, 돌길. 진짜 돌길. 와, 여기서 옆으로 가고 싶은데 옆으로 가다가 넘어질 것 같아. 여기 중간에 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왕이면 옆쪽으로 가고 싶은데, 근데 또 옆쪽에서 또 오늘 나오는 차가 있으면 그것도 문제가 되니까 최대한 천천히 안쪽으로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아, 조금은 부드러워지는 길이 나오고 있어요. 저렇게 이제 타고 올라오는 차들 때문에 반대쪽으로 가면 조금 위험해요. 그래서 아싸리 좀 불편하더라도 그냥 이쪽 길로 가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 원래 하나의 길로. 아, 여기서 뒤에 타고 가려면은 쉽지 않겠다. 투어로 온 사람들은 다 이렇게 가거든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길이. 아침에 투어 가는 애들이 가방에다가 또 비도 안 오는데 비옷을 입고 가방에다가 비닐로 씌워, 씌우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는 아, 비가 올려나? 그 생각을 했었는데 비가 아니고 먼지길이네요, 먼지길. 백 퍼센트 먼지길. 어. 아이고 매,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와, 이런 길이 진짜 와, 최악인데 최악. 어. 최악의 길이에요, 최악의 길. 이런 길이 두 시간 동안 간다 그러면은, 아니 목적지까지 이제 한 시간 사십 분 남았는데, 이 한 시간 사십 분은 고수들, 이 동네 사는 사람들이 한 시간 사십 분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한 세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진짜로. 이런 길이 계속 된다면은, 아, 피곤한데, 진짜 피곤한데. 까만 진짜 어짜오. 여기 조심, 엉덩이. 아래쪽으로 좀 내려왔나 봐요. 온도차가 확 느껴지네. 아래쪽은 따뜻한 바람. 네, 여기 따뜻한 바람이 불어요. 따뜻한 바람이.
언제까지 흙밭길이 될지 모르겠어요. 공사 구간 다 지나서 이제는 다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나마 괜찮은 도로가 나왔어요. 돌덩이 또 돌덩이.
One hour later.
한잔 마시려고 잠깐 세웠어요. 이제 하장까지 뭐 한 두 시간 정도 남았어요. 아직도 음, 이제 한 사십 킬로미터 남은 것 같은데 먼지를 어마어마하게 씌웠습니다. 먼지가 아우 장난 아니에요. 이쪽에서 커피 한잔 맛있게 먹고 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하장까지 한 삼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커피 한잔 마시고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길이 이렇게 좋았으면 좋겠어요. 도착할 때까지. 막상 끝난다고 하니까 조금 시원섭섭하긴 하네요. 하장루프 한가롭네요. 한가로워. 세워라 내어라 이렇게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다. 마지막이다니 참.
Later.
대망의 하장루프 삼 박 사 일 코스 끝냈고요. 이제, 이제 버스 타러 가기 위해서 잠깐 샤워 좀 하려고 첫날 숙소였던 곳에 와가지고 이제 샤워 좀 하고 옷도 좀 갈아입고 먼지를 너무 풀풀 씌워가지고 여섯 시 차 타고 하노이 넘어가서 하노이에서 숙소로 바로 간 다음에 내일부터 이제 또 하노이 일정 하롱베이 갔다 오고 어, 일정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좀 이따가 또 저녁 먹기 전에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Six and a half hours later.
네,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 사십삼 분. 하노이 잘 도착했고요. 어, 슬리핑 버스 타가지고 그냥 푹 자느라고 영상을 찍지는 못했네요. 그리고 찍을 수 있는 여, 어, 여건이 못했어요. 잘 도착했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하노이 이제 남은 일정이 한 사 일 정도 남았고요. 어, 하노이에서 하롱베이 일정 남았고 하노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일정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